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티비의 내과 전문의 유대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헐적 단식에 대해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그 밖의 다이어트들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헐적 단식, 십육 대 팔, 이십 대 사 이런 용어들이 등장하는데 십육 대 팔은 열여섯 시간 굶고 여덟 시간 동안 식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침을 거르면 보통 십육 대 팔이 완성되거든요. 그래서 점심을 열두 시에 먹고 저녁을 여덟 시 정도에 먹으면 그 안에서는 식사가 허용이 된다는 거고, 이십 대 사는 점심까지 굶고 저녁만 먹겠다라고 하는 그런 식단 구성입니다. 반면에 오 대 이 다이어트는 오 일 동안은 내가 건강한 식단을 지향하고 나머지 이 일 동안은 오백 킬로칼로리로 굉장히 극한의 저열량의 식단을 지향하는 그런 다이어트가 되겠습니다. 간헐적 다이어트가 효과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논문들도 있고, 아, 오히려 만성질환 환자들한테는 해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 간헐적 단식이 가지는 그런 효과가 체중도 빠지고 여러 건강에 이로운 이런 효과가 간헐적 단식의 어떤 특별한 메커니즘이 있다기보다는 소식을 한 것에 대한 장점을 얻는 게 아닐까라고 하는 그런 의견이 대세입니다. 그래서 간헐적 단식을 우리가 모든 이들에게 추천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볼게요. 대한영양학회에서 공식적으로 나타난 그런 입장문인데, 여기 보시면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아직 확언할 단계는 아니다. 대신에 간헐적 단식을 하면 오히려 식욕을 촉진하는 그런 호르몬이 어, 더 늘어나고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은 줄어들기 때문에 요요 현상과 정말 과식하는 그런 이벤트들이 더 빈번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단식을 할 경우에 실패할 가능성이 그 이후에 폭식을 하게 되니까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사실 당뇨병 환자나 여러 기저질환이 있는 뭐 위장장애가 있거나 그런 환자들한테는 추천하기 어려운 이유가, 첫 번째로 당뇨 환자들한테서는 저혈당 위험이 있고, 두 번째로는 폭식, 이 간헐적 단식을 정말 힘들게 힘들게 하고 나서는 내 몸의 호르몬이 식욕을 오히려 촉진하는 호르몬이 급격하게 늘어나다 보니까 폭식할 우려가 있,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요요 현상이 너무나 빈번하게 일어난다는 그런 한계가 있다는 거고, 여기 보면 임산부, 수유부, 청소년들에게서는 굉장히 하면 안 되는 그런 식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위장장애나 이런 소화기 쪽에서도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해서 미국에서는 이십칠 위를 차지하고 있고, 여러 가지 단기적인 면에서 뭐 체중을 그렇게 빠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장기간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오랫동안 정말 인내하면서 그 인내 이후에는 사실 체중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요요 현상이 발생하니까 건강에도 좋지 않다라는 그런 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면 간헐적 단식은 단기간은 효과가 어느 정도 있어요. 하지만 단기간 효과가 짱인 거는 저탄고지 다이어트죠. 그리고 장기간 지속이 어렵고 요요가 문제예요. 요요. 요요. 다시 단식 이후에 그거에 대한 보상 심리가 작용해서 폭식을 할 우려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아예 안 먹게 되니까 영양소 결핍의 우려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기타 다이어트들을 잠깐 소개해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칠게요. 이제 여자 연예인들이 하는 다이어트로 알려져 있는 덴마크 다이어트라는 건데, 덴마크 다이어트는 말 그대로 삶은 달걀, 자몽, 블랙커피를 덴마크 사람들이 즐겨 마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로 먹고 소금이나 설탕은 최대한 절제한다라는 그런 다이어트예요. 그래서 단기간 체중 감량의 효과는 좋고 황제 다이어트랑 비슷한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은데, 지방보다는 체수분이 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효과는 일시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원푸드 다이어트는 내가 하나의 어떤 음식만 파겠다라고 해서 뭐 과일, 채소, 달걀 중에 한 가지만 집중적으로 먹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음식을 먹게 되면 이제 식욕이 이제 질려가지고 감소가 되는 그런 원리를 이용한 다이어트고, 하지만 그거에 대한 단점으로 영양 불균형이나 근손실의 우려가 있고 이후에 보상 심리로 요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고, 마지막으로 디톡스 다이어트도 최근에 유행을 하는 그런 다이어트인데 삼에서 칠 일 동안은 레몬 주스만 먹어요. 그러면 당연히 건강에 해로울 수밖에 없겠죠. 산이 늘어나니까. 그러면서 내 몸의 독소를 해소시킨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지만 초저열량식을 하기 때문에 근육 위주로 이렇게 근손실의 우려가 나타나고 마찬가지로 요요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청소년기 임산부들은 하면 안 되는 그런 식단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유행하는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도대체 어떤 식단을 구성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